칙령군. 천사백사십팔 년 프랑스군은 대포의 힘으로 루앙에서 승리를 차지했습니다. 백년 전쟁에서 프랑스가 결국 우위를 점할 수 있었던 것은 프랑스 군사 조직의 대대적인 변화 덕분이었습니다. 지난 수세기 동안 활약했던 무겁고 느린 기사들은 변화한 전쟁에서는 더 이상 효과적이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샤를 오 세 치하의 프랑스는 새로운 군사 전술을 도입합니다. 바로 정규군으로 고용된 용병으로 이루어진 게릴라 부대를 활용하는 것이었습니다. 떠돌아다니는 용병들을 모아 정규군으로 편성함으로써 조직과 규율이 잘 있는 치명적인 군사 조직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. 이들은 적을 괴롭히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. 새로운 화약 기술로 무장한 이 고효율의 칙령군은 샤를 칠 세가 백년 전쟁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는 비장의 수단이었습니다.